괜찮아요?
괜찮아지겠죠?
그 사람들이 추방한다고 협박했을 때 왜 떠나지 않으셨어요? 그때 떠났으면 이렇게까지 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.
그럴 걸 그랬나? 근데 확신이 들더라고요. 그놈들이 이렇게까지 나오는 건 내가 진실에 가까워졌다는 거니까.
진실이 뭐가 중요해요? 과거가 뭐가 그렇게 중요한데요? 당신 목숨보다 미래보다 중요해요? 그냥 한국 떠나세요. 다 잊고 묻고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.
그렇게 해봤어요. 도망도 쳐봤고 병원으로, 전쟁터로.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. 이제 멈출 수도 없어요. 끝까지 가는 수밖에. 유진 씨는 실수 많이 하셨어요? 실수해서 쫓겨왔다 그랬잖아요.
만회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내 눈 앞에서 억울한 사람이 또 죽어나가지 않게.